차렷! 예의! 차렷! 예의! 공중회전 낙법조 퇴장. 다음 순서로는 장애물 낙법 차례인데 저희 낙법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인 만큼 가장 높고 멀리 화려하게 뛰는 낙법이니까 큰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애물 낙법조 입장. 차렷! 예의! 둘! 낙법 준비! 시작!
어, 여보세요? 어, 제가 왜? 제가 왜? 나 지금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다음 준비! 시작!
다음 준비! 준비! 시작! 자, 긴장하고 있는 마지막 낙법 주자를 위해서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마지막 준비! 시작! 박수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장애물 낙법주 이 단계 둘.
어, 장애물 나왔다. 어, 방금 장애물이네.
아, 장애물 아, 장, 장애, 장애물.
낙법 준비! 시작!
오이.
바로 차렷! 예의!
와, 알았어, 엄마 시끄러워.
차렷! 예의! 둘!
그러니까 건강하다. 와, 어떻게 하냐.
자, 대한유도 정마낙법 준비! 시작! 차렷! 예의! 박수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마낙법주 퇴장!
엄청 벌어.
차렷! 예의! 둘!
어, 얘 앞집이야?
후방법 준비! 시작!
와.
차렷! 예의!
그만해 이거.
후방법도 퇴장!